머리가 좋아지는 그림책 상상력편, 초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 수록 하늘을 날아다니는 상상력. 아이들의 상상력은 푸른 하늘을 뱅글뱅글 돌다가도 땅속 깊이 들어가 한 알의 씨앗이 됩니다. 아이들은 그 씨앗을 조그만 호주머니 속이나 동그란 머릿속에 소중히 지니고 다닙니다. 그 씨앗은 무엇일까요? 바로 유머입니다. 다음엔 뭘까? 어떻게 될까? 책장을 넘기기 전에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각자의 생각 주머니에서 생각을 끄집어내봅니다. 자기 생각과 같은 답이 나올 수도 있고 전혀 다른 생각이 나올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 책을 보면 궁금증이 생각 주머니를 많이 확장해 줍니다. 아이들의 생각을 여러 가지로 모아볼 수 있는 유익한 책이며 모처럼 아이들과 머리를 맞대고 제법 크게 웃을 수 있는 웃음을 주는 책입니다. 상상력을 키워주는 그림책은 한쪽에는 웃음의 날개를, 다른 한쪽에는 뭘까? 왜일까? 하며 살짝 엿보고 싶은 상상의 날개를 단 아이들이 마음껏 하늘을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자, 상상의 나라로 떠나볼까요? 우선 오른쪽에 나오는 세컷의 이미지는 어떤 상황을 얘기합니다. 다음에 벌어질 결말을 스스로 생각하고 이야기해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음 장면을 스스로 생각하고 얘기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장으로 가면 결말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는 작가가 제시한 결말일 뿐 정답은 아닙니다. 주어진 상황에 다음은 어떻게 될 것인가? 무슨 일이 벌어질까? 스스로 생각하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이 정답이에요.